영하권의 매서운 추위가 찾아온 12월의 첫 주, 주말에는 인천 등 서해안 곳곳에 첫눈이 내리기도 했습니다. 추위로부터 여러분들을 지켜드리기 위한 깜짝 소식, 바로 엔젝타의 신제품 발표 소식인데요. 기모 원단의 따뜻한 마스크가 새롭게 출시됩니다. 추운 겨울, 몸은 따뜻한 옷으로 감싸면 되는데 얼굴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ENZACTA 명품 기모 마스크가 그 해답이 되어줄 겁니다. 명품 기모 마스크의 출시일은 12월 7일 월요일입니다. 가격과 PV 함께 보시겠습니다. 명품 기모 마스크는 낱개로 판매될 예정입니다. 색상은 인기 만점인 매트 블랙 한 가지 색상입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매주 수요일마다 여러분들과 제품 데이트를 함께합니다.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불면서 최저기온이 10도 안팎을 오가고 있는데요. 이 기간에는 각별히 피부 관리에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자외선에 자극받던 피부가 찬 바람을 맞게 되면 건조하고 예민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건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에게는 수분 공급이 가장 중요합니다. 건성 피부는 수분 함량이 적고 피부 표면에 수분이 쉽게 증발돼서 날씨가 건조하고 추울 때 건조함이 더 심해지기 때문인데요. 관리하지 않으실 경우 각질이나 주름이 깊게 생길지도 모릅니다. 한편 지성 피부를 가지신 분들 중에 피부 트러블을 우려해 로션이나 크림을 바르지 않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는 잘못된 상식입니다. 만약 지성 피부이시더라도 유수분의 균형이 무너지지 않도록 촉촉한 보습제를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얼굴에 촉촉하게 수분을 공급할 수 있는 오늘의 주인공은 언듀 페이셜 세럼입니다. 엔젝타의 언듀 페이셜 세럼은 천연유래 성분을 사용해 모든 피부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언듀 세럼의 대표 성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ENZACTA 제품의 대표 성분이죠. 쌀 추출물을 함유합니다. 피부톤을 맑고 투명하게, 피부의 피부결 정리에 도움을 주어 피부톤을 맑고 투명하게 가꾸어주고 지친 피부에 컨디셔닝과 탄력감을 부여하여 건강한 피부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대표 성분은 소듐 하이알루로네이트입니다. 히알루론산으로 유명한 성분이죠. 빠르고 강력한 수분 전달력으로 수분 손실을 막아주고 피부를 유연하게 해주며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줍니다. 피부에 수분 폭탄이 터진 것과 다름이 없겠네요. 얇고 투명한 수분 보습막을 생성하여 피부를 건강하게 가꾸어줍니다. 세 번째 대표 성분은 알로에베라 잎수입니다. 알로에의 다당체는 면역기능 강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국소적으로는 피부 재생을 촉진하고 통증을 완화시키는 작용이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알로에베라는 화상을 입었을 때 사용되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피부 궤양, 화상, 햇볕에 그을린 피부 등의 치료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잎의 내부에 있는 젤리 상태의 물질은 건성 피부를 보호하는 데 뛰어난 효과가 있습니다. 알로에베라에는 비타민 A, E, B12, 지방산, 아미노산, 칼슘 등의 약 300여 가지의 다양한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요. 이 많은 성분을 가지고 있는 알로에베라가 엔젝타의 언듀 세럼과 함께합니다. 천연 보습인자를 함유한 ENZACTA 세럼은 피부의 수분 밸런스 유지에 아주 많은 도움을 줍니다. ENZACTA 세럼을 사용하시면서 인공향 원료를 사용하지 않았기에 특유의 냄새가 날 수 있어요. 이 향은 성분에 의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언듀 페이셜 세럼의 고유의 향입니다. 천연 유래의 성분을 함유한 만큼 피부의 결을 개선해주고 민감성 피부, 건성 피부, 수분 부족, 지성 피부 등 모든 피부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ENZACTA 언듀 라인의 피부관리 루틴은 facial 클렌저로 마사지하듯 세안하고 물기를 톡톡 제거한 후에 톡톡 언듀 펩타이드 토너를 사용해주세요. 토너가 흡수된 뒤에는 수분이 가득한 언듀 페이셜 세럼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목까지 관리해주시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더 좋은 피부로 거듭나기 위해서 언듀 마스크팩으로 관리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스킨케어 제품도 찰떡궁합이 있습니다. 언듀 제품들을 함께 사용하시면 더욱 효과적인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좋은 화장품, 착한 화장품, ENZACTA 언듀라인 지금부터 믿고 사용해보세요. 모 광고에서 나온 것처럼 고민은 배송만을 늦출 뿐이라는 말 잘 아시고 계시잖아요. 먼저 시작하시는 분들이 더 맑고 투명한 피부를 갖게 되는 건 당연하겠죠? 오늘의 제품 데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매주 수요일 12시 설렘 가득한 마음으로 다음 제품과 함께 여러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